인서트 1에 1.
왜 내일을 오늘 골라야만 해? 내일 일을 오늘 내가 어떻게 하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2019년 뜻밖의 내일 연출을 맡은 백규돈이라고 합니다. 뜻밖의 내일은 약간 저희들에 대한 내용을 조금 주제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업생들이 사회에 나와서 어떤 일을 하는지, 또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걸 통해서 저희들이 졸업하고 나서 어떤 모습을 지내게 될지 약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다큐멘터리입니다.
적은 인원에서도 촬영까지 거의 다 마친 상태여서 일단 수고했다는 말을 <laughs> 해주고 싶고.
마지막까지 함께할 수 있어서 참 고맙고 든든하다고.
너무 고생이 많고요. 앞으로도 조금 더 많을 것 같긴 한데 시상 때까지 함께 잘 달려왔으면 좋겠습니다. 뜻밖의 내일 화이팅!
So tell me which way to go. So tell me which way to go.